시작! 짤랑짤랑 으쓱 으쓱 으쓱.
둠칫 둠칫.
어, 이제 리듬을 타네.
으쓱. 사주로.
이야.
쭉. 으쓱 으쓱
잘한다.
진짜 많이 컸어.
많이 컸죠. 네.
떼구르르.
비보이까지.
떼구르르. 그리고.
어, 진짜 너무 예쁘다.
벌떡 일어나.
안 일어나요.
자, 이거 무슨 색? 자, 이거 무슨 색?
어?
무슨 색? 색깔. 오, 노랑. 와, 벌써 색깔 가르쳐.
똑똑합니다.
자, 이거는 뭐야?
오리. 이거는? 아, 이거 이거. 우리 이거 보고 왔지, 지난번에.
음.
꿀꿀.
깔깔깔깔깔. 자, 이거.
이건 야옹.
어, 너무 귀여워.
멍멍.
아, 이거 잘.
뽀뽀하는 거야? 뽀뽀 어떻게?
뽀뽀, 뽀뽀.
뽀뽀.
정말 완전 잘하네.
야, 이제 자기 표현을 하겠는데요?
네, 완전히 해요.
서아야, 배고프지? 서아야, 엄마 간식 해줄게.
네.
맛있는 간식 해줄게요.
항상 간식도 챙겨주시더라고요.
근데 간식이 다 진짜 다 간단해요. 이게 뭐 막 거창한 게 아니에요.
아, 미숫가루 맛있죠.
자, 우유랑 미숫가루.
아, 채를 쳐서.
네네.
애기니까 더 부드럽게 하려고.
네, 맞아요.
네.
어, 왜 달걀?
미숫가루랑 계란?
어, 미숫가루, 우유, 달걀. 아.
아야야, 야, 아야야. 엄마가 빵 만들고 있어, 빵. 엄마가 빵 만들고 있어, 빵.
빵을 미숫가루로 만들어요?
아니, 근데 미숫가루로 빵을 만든다는 얘기는.
우와, 미숫가루 빵?
아침 식사 대용으로 너무 좋아요. 성인분들도.
와.
밀가루보다는 그래도 미숫가루 쓰면.
네, 저거 애기들이 너무 좋아해요.
어, 벌써 끝났어?
기름
바르고. 바르고 잘 떨어지게.
그냥 뭐 버터 발라도 되고요.
어, 걸쭉하게 됐습니다. 음.
오븐 이용 안 해도 돼요. 그냥 전자레인지로 진짜 간단하게.
전자레인지?
저렇게 네. 해도 만들어져요, 그냥?
네, 그냥 만들어지고요. 저 진짜 맛있어요.
뚜껑 안 닫습니다.
아, 뚜껑 안 닫아요?
네, 저거는 뚜껑 안 닫아요.
팔 분 정도.
팔 분. 팔 분이면 완성돼요.
부풀어 오르는 느낌은 아닌 건가요?
어? 보세요.
어. 아, 궁금해.
어, 어.
진짜 간단하다.
케이크야, 케이크. 어머머머.
서아야, 좀만 기다려. 이제 다 됐다.
아, 슈가 파우더 살짝 올리고. 아. 이야, 예술이다.
왜 파는 것 같다.
아니요, 뭐 연남동이잖아요. 어.
와.
완성입니다.
우와.
한 입만 먹어보고 싶다. 저거.
초간단 미숫가루 빵 완성입니다. 또 아이가 함께 먹으니까 미숫가루로 만들었습니다.
온다. 소리 난다.
어, 어머.
<laughs> 요즘 저 신발을 안 벗어요. 집 안에서만 신는 신발을 사줬어요. 그래서. 어, 모자. 모자를 너무 좋아해요.
아, 모자들.
모델이야, 모델.
아, 너무 귀여워.
또 다른 간식인 것 같아요.
당근?
이거는 여성분들이 정말 좋아하실 것 같아요.
뭐지?
이것도 되게 간단하거든요.
어? 이건 뭐죠?
아몬드?
이거 또 계란이 들어가네요.
네.
당근 있으니까 당근빵 하나 해야겠다.
당근 케이크.
에이, 당근 케이크는 사 먹는 거잖아요.
아니에요.
돼요?
진짜.
이거가?
이게, 이게? 돼요?
네.
이게 저게 된다고요?
이게 너무나 간단하게 돼요. 밀가루 없이 그냥 바로 돼요. 이거 정말 많이 따라 하셔야 돼요.
당근 계란.
어, 아몬드.
어, 아몬드.
아몬드가 꼭 들어가야 이 질감이, 식감이 되게 좋아져요.
아몬드 얼마나 넣으신 거예요?
한 주먹 정도.
한 주먹 정도?
예.
버터.
버터.
유자청.
유자청.
갈아주는구나.
아, 끝난 거야? 끝난 이게 끝난 거야?
네, 이게, 이게 끝이에요. 네, 이게 끝.
에이.
진짜?
아니, 뭐 가루가 뭐가 아무것도 안 들어갔는데.
진짜 간단하죠?
이거는 이거 몇 분이에요? 이거 몇 분?
이것도 팔 분이에요. 예.
이거 진짜 해보고 싶다.
진짜 따라하고 싶어요.
아니, 저거 만들어 먹어야겠는데? 진짜로?
자, 그러면은 이제 빵 위에 올릴 크림치즈.
크림치즈구나.
여기 이제 발라지는 그 크림을 만들 건가 봐요.
네, 생크림 올리셔도 되고요. 근데 저 크림이 좀 잘 어울려요.
크림치즈 여섯 개, 버터 세 개,
레몬즙?
레몬즙. 꿀.
저것도 집에서 만들진 몰랐어요.
저러면 끝이에요, 그냥.
아, 손목 아파.
뭐 해줘?
야.
이거 좀 이렇게 잘 섞어줘.
아, 우리의 로맨틱 가이.
이거?
근데 우리 신랑분이 뭘 딱 얘기하면 그거에 맞춰서 최선을 다하세요. 다 해줘.
우와, 이거 진짜 너무 잘 섞어주셨어요.
나 이거 한번 먹어보자.
맛있다.
맛있다.
자기야 너무 잘했는데?
엄청 꾸덕해졌죠?
궁금해. 이거 제일 궁금해요.
와, 불었어.
진짜 맛있습니다.
이게 된다고? 와. 어, 이거 나 무조건 해먹어야 되겠다.
그죠?
진짜 하나요?
팔 분이면 끝나, 팔 분이면. 아, 요렇게.
크림치즈, 와.
초간단 홈메이드 당근 케이크. 십육 분 만에 케이크 두 개 완성.
그러니까.
요즘 케이크 너무 비싸잖아요.
너무 비싸요.
근데 저렇게 만들어가면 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즘 서아가 생일 축하에 꽂혀가지고요. 이 케이크 값이 너무 많이 나가다 보니까 그냥 집에서 저렇게 간단하게 해주면 너무 좋더라고요.
매일 생일이야?
넷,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다람쥐 생일 축하합니다.
어, 준비.
아이고.
더 세게.
아, 저거 처음에 잘 못해.
불어봐.
안 돼.
다시 할까? 생일 축하합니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 된다.
할 수 있어.
바람이 안 나가.
불아 꺼져라. 생일 축하합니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오, 오케이. 좀 더, 좀 더.
생일 축하합니다.
어? 어, 내 촛불 어디 갔어?
안 좋아요.
아이, 뜨거워서 먹어보자.
어? 심상치 않아.
할 수 있었는데 내가.
나 서아가 그렇게 성질 내는 거 처음 봤어.
그러니까요.
아빠가 서열이 내가 보기엔 제일 낮은 것 같아.
자, 자.
음, 맛있어요. 아, 이것도 좀.
블루베리.
근데 서아가 너무 잘 먹어.
어, 먹어봐.
그거 먹어. 먹어도 돼.
와.
아빠도 하나 줘, 아빠. 아빠 하나 줘. 아빠 또, 아, 아빠 하나 주세요.
이제 주나?
서아가 이제 들었다 놨다 하네.
서아, 엄마.
아빠, 아빠 줘, 아빠.
요거는 하나 줘야지. 그렇지, 그렇지.
아빠는 안 줘.
아빠 삐졌어.
아빠, 아빠.
촛불 꺼서 안 주나 봐요. 촛불 꺼서 뒤끝이 있어, 서아가.
아까 아빠 했잖아. 아빠 했잖아.
웃겨, 웃겨, 웃겨. <laughs>